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여러분, 나라가 역사를 보면 나라가 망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많은 나라들이 일어났죠. 같은 민족이지만 일어났다가 망하고 일어났다가 망합니다. 그러나 역사를 연구하는 이 학자들은 나라가 망하는 이유가 있다. 그건 뭐냐면 외세의 침범을 받아서 나라가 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외세의 침범을 당하지 않고 망하지 않는 나라는 아무도 건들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면 그 나라 안에서 갈등이 생겨서 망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에 대제국이 있었습니다. 로마라는 제국은 굉장한 오랜 시간 동안 전 세계를 지배를 했습니다. 미국은 역사가 200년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 군사적으로 최강국인. 그런데 이 강력한 나라들은 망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내부적으로 정치인들이 갈등하거나 국민들이 갈등할 때에 나라가 힘을 합치지 못하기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외세가 그걸 딱 보고 있다가 서로 잘 협력을 안 하니까 딱 공격을 합니다. 그럼 망해버리는 겁니다. 지역사회가 발전을 하지 않는 방법, 어떻게 하면 지역사회가 안 발전하느냐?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됩니다. 윗동네는 윗동네대로, 밑에 동네는 밑에 동네대로, 뭐 이렇게 고한읍은 고한읍대로, 사북은 사북대로, 정선은 정선읍대로 서로 우리 것만 욕심내고 서로 싸우면 지역이 발전하지 않습니다. 가정이 발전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냐면 아버지 엄마가 계속 갈등하면 됩니다. 계속 막 서로 섬겨주지 못하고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뭐 결혼을 잘못했니 계속 그래서 싸우면 가정이 풍파가 일으켜지는 거죠. 자녀들도 그런 가정 안에 있는 자녀들은 또 부모님을 보고 자라기 때문에 아이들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삐뚤렁하게 아이들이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하나님께서 25절에 내가 이 땅에서 아들을 낳았다. 손자를 얻을 것이다. 너희 이스라엘 후손을 두고 얘기합니다. 오래 살 때에. 오래 산다는 것은 여러분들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얘기하는 겁니다. 아주 막 수십 세대, 수천 세대 영원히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고 축복의 땅을 주시고 사람을 약속의 백성을 살게 하시고 영원하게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래서 1945년에 이스라엘이 땅을 빼앗겼다가 1945년 다시 회복을 하죠. 세계 전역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다시 그 땅을 사버립니다. 지금도 중동과 전쟁을 하고 있죠. 여군도 뭐 이렇게 여군 제도도 있고 그러면서 아무튼 그 땅에 살고 있는 겁니다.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도 살고 있죠. 그런데 망하는 법. 너희들이 아들을 낳을 것이다. 손자를 얻을 것이다. 오래 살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스스로 부패하면 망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스스로 부패한다는 것은 뭐냐? 잘 먹고 잘 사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낮에는 뜨거워가지고 죽고 열사병으로 죽고 저녁에는 추위 때문에 또 죽고 그렇게 우리의 조상들이 살았는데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가지고 땅도 있고 농사도 지을 수 있고 가축도 늘어나고 뭐 모든 것이 풍요롭고 이렇게 살 동안에 잘 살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요즘 어떤 생각을 합니까? 잘 먹고 잘 사니까 여행하는 거 좋아하죠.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뭐 못하지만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안 먹어본 거 좋은 음식을 또 찾으러 다닙니다. 잘 살게 되니까 건강 음식을 찾게 됩니다. 얼마나 건강하게 오래 사느냐 거기에 관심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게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어렵고 힘든 시기에는 어렵고 힘드니까 마음을 토로할 것이 또 없으니까 하나님께 늘 매달렸습니다. 하나님 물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제가 장로님 간증도 들었는데 장로님께서 젊으신 날 이제 광부로 막장에서 일하실 때 얼마나 그 권사님이 장로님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기도했습니까? 우리 권사님들이 다 그랬죠. 우리 어르신들이 다 그랬죠. 안전하게 오늘 잘 일하고 나오게 해달라고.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한국의 지금 문화는 어떤 거냐면 젊은이들은 뭐 젊은이들대로 나름 힘든 게 있지만 예전에 비하면 이제 어려운 일, 몸을 쓰는 일들을 이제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 분위기에서. 그래서 이제 동남아시아 사람들, 외국 우리보다 못 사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그런 일들을 하는 거죠. 요즘 뭐 노가다 현장에 막노동 현장에 가면 다 그런 사람들로 대체가 돼 있죠. 우리 지역에도 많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잘 먹고 잘 사니까 25절에 보니까 스스로 부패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사람들이, 예전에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해가지고 텐트만 천막만 쳐놔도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잘 먹고 잘 살게 되니까 스스로 부패하게 된다.
하나님을 더 이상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사니까 이제 어떻게 했냐면, 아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 알고 있어. 그런데 내 눈에, 내 손에 꽉 쥐어주는 하나님을 찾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내 손에 보이는 하나님, 그러니까 나무를 깎아서 형상을 만듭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해를 보고 저것이 하나님이야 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것이 하나님이다, 이 나무가 하나님이다, 저것 돌이 하나님이다 라고 내가 빌면, 내가 돈이 필요하면 하나님이야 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26절부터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26절부터 말씀을 하시면서 천지를 불러서 내가 증인으로 삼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스스로 부패하면, 나를 찾지 않으면, 다른 신을 따르면 어떻게 될 거냐. 26절부터 쭉 말씀하시는데, 첫 번째, 망할 것이다. 두 번째, 날이 길지 않고 진멸할 것이다. 27절에 보니까 또 흩어질 것이다. 다른 민족한테 쫓아 보내버리실 것이다. 그리고 수가 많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신다고 하거든요. 대대손손 모래와 알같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땅에 모래알같이, 해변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같이 자손을 그렇게 퍼뜨려 주신다. 그냥 퍼뜨려 주신다는 것도 아니에요. 다 잘 되는 거예요. 오늘날 이야기하면 다 사자 돌림의 직업도 가지고 사회적인 정치인이 되고 사회적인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28절에 너희들이 보지도 나무를 깎아서 신을 만드는 다음에 그러면 그 신이 볼 수 있느냐? 그 신이 들을 수 있느냐? 그 신이 먹을 수 있느냐? 그 신이 냄새를 맡을 수 있느냐? 그가 아무것도 못하는 신을 너희들이 하나님이라고 너희들이 믿을 것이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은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창조물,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섬길 것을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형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늘 눈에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눈에 보여야 믿거든요. 기적이 일어나야 믿거든요. 하나님께서 뭐 어떻게 막 크게 막 자연현상을 일으켜, 아이고 하나님이신가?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30절에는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나를 찾아라. 그러면 하나님은 너희들과 한 약속을 잊지 아니하신다. 너희들이 내 뜻대로 살지 못해도 너희들이 나한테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은혜를 구하고 용서를 구하면 내가 너희들의 말에 청종하겠다. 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1절에는 어떻게 하십니까? 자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너를 버리지 아니할 거다. 너를 멸하지 않을 것이다. 언약을 하나님은 잊지 아니하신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이것이 반복이 됩니다. 한국의 역사에도 이것이 반복이 됩니다. 우리가 복음이 들어온 지 한 130여 년이 되는데 이것이 계속 반복이 돼요. 많은 지역과 많은 교회와 많은 성도들 가운데 오늘날도 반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로 지혜로워야 될 이유는 뭐냐면 마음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늘 복을 받으면 최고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늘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법 아래 살아가면 계속 복의 복을 받는 것입니다. 어떤 지역이든지 교회가 들었으면 그 지역이 복을 받거든요. 그것은 아주 증명된 거예요. 한국 땅에 수십 개의 나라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찾아와서 복음을 전한 이후에 병원도 세우고 교육도 하고 학교도 세우고 뭐 사회사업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 한국이 막 엄청 성장을 했어요. 세계의 모든 역사 가운데 따져도 이렇게 짧은 시간에 발전한 나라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진짜 최고의 복을 받는 비결이 뭐냐? 우리는 한번 복을 받는 걸 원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계속해서 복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계속해서 복을 받기를 원하면 늘 하나님 앞에서 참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가정에서는 내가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로서 이것을 굉장히 잘 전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잘 사느냐? 그것은 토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자녀들한테 꼼꼼하게 점검을 하는 겁니다. 아이고, 이놈들 머리 다 커가지고 내가 뭐 얘기 말도 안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말씀을 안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고 주일을 안 지키고 신앙 없는 삶을 살면 돈을 아무리 벌어도 자녀들은 야단 맞는 거예요, 부모한테. 너희들이 신앙을 그렇게 버리면 돼, 이놈들아. 뭔 돈이 최고가 아니야. 돈은 벌어가지고 나중에 병들면 다 또 사라져버려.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시대가 변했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다 딴 데 있잖아요. 그 왜 그렇습니까? 부모들의 책임이 굉장히 큰 겁니다. 저도 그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걸 많이 느끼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저도 그래서 아이들이 막내라도 유치원을 다니고 있어도 예배 시간에 떠들고 그러면 집에 가서 제가 혼댑니다. 회초리를 들어가지고 이놈의 새끼 예배 시간에 떠든다고 막 혼을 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 손자, 손녀들 귀여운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물려주어야 할 것은 이스라엘의 1세대가 실수를 해서 혹은 또 2세대가 실수를 해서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주지 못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한 40년 잘 살다가 한 80년 잘 살다가 뛰어난 지도자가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잘 살다가 또 그 지도자가 죽으면 또 까먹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왜 바보같이 반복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는. 계속해서 축복을 받아야 되는 거죠. 축복의 원리가 그거니까. 나는 늘 하나님 앞에 있고 사업이 잘 돼도 가정이 잘 돼도 우리의 자녀 자손이 잘 돼도 우리가 뭐 명절 때 한 번씩 모이잖아요. 그러면 그걸 강조해야 돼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아버지로서, 내가 어머니로서 내가 얘기한다. 너희들이 어떤 일이 있어도 아버지의 어머니의 소원이 있다. 너희들의 믿음을 잘 지키는 거다. 그리고 손자, 손녀가 무슨 귀엽게 큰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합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양육하는 그것이 그들 부모가 떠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떠나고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니까 그 말씀이 그들의 인생을 책임지는 겁니다. 그들의 인생, 그들의 온 삶 동안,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각나게 하시고 그들의 인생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또 말씀을 잘 믿으면 그들의 후손도 더 잘 되고 정말로 가문의 영광에서 가문의 축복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 나 자신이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가족이 잘 되는 거예요. 가족이 더 잘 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가문이 잘 되는 거예요. 가문이 잘 되면 우리 집안에 예수 잘 믿는, 예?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면, 자녀들이 태어나면, 손자, 손녀가 나오면 지역에, 나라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스스로 부패한다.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망하는 이 원리, 잘 망하는 방법이 뭐냐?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예수 잘 믿다가 스스로 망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이것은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해당됩니다. 여러분, 부끄러운 제가 그 얘기지만 예수 잘 믿는 목회자도 쓰러질 수 있고 예수 잘 믿는 교회 직분자들도 얼마든지 쓰러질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스스로 부패하면 끝나버리는 겁니다. 겉으로는 예수 잘 믿는 것 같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겉으로 예수, 아이고 저 사람은 어느 교회 뭐 직분자 다 알고 있는데 믿음 생활을 똑바로 하지 않으면 점점 점점 나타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매일 큐티를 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밥은 맨날 먹는데 영혼의 양식을 안 먹으면 언젠가는 목마름이 올라와가지고 영적인 심장이 뛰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스스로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반드시 말씀을 붙들고 있는다. 말씀을 유선으로 전수해 준다. 여러분들 꼭 이것을 가족들에게, 후손들에게, 또 내 삶에, 내 심장에 이것을 잘 새겨놔야 되는 겁니다. 내가 스스로 망하면 안 된다. 내가 예전에 내가 그렇게 고생했을 때 하나님을 찾았지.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지. 그리고 나는 늘 앞으로도 늘 변함없이 주님의 제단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있겠다. 내가 그리고 교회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섬기겠다. 늘 그렇게 하나님께 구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늘 보지 못한 새로운 은혜를 주시거든요. 새로운 은혜예요. 이전에 내가 경험했던 은혜가 아니에요. 성경은 늘 새로운 은혜를 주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40년 동안 광야에 있었잖아요. 그리고 이 세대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잖아요. 새로운 땅으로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맨날 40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예? 홍해바다를 건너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잖아요. 새로운 시대인 겁니다. 교회도 늘 새로운 시대를 만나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하잖아요. 우리나라가 이 30, 40년 만에 짧은 기간에 확 발전을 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요거 한 말씀을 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요즘 TV에 명견만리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2018년부터 우리나라가 노인 절벽의 인구 절벽 시대가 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노인이 늘어나고 아이들은 낳지 않고 청년들은 실업률에 허덕인다. 우리보다 한 30, 40년 앞선 일본이 벌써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일본을 취재한 걸 보니까 아파트가 다 비어 있어요. 그 큰 아파트에 한 집, 두 집이 사는 거예요. 한 라인에. 그런데 우리나라가 지금 그렇게 된대요. 똑같이 그렇게 된대요.
청년 이제 그래서 일본은 전체 복지 예산의 70%를 노인 복지에 쓴대요. 청년들한테 투자를 안 하니까, 안 하고 노인 복지에 다 하니까 청년들이 돈을 못 버니까 세금을 안 내니까 돈이 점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저는 그걸 보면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교회는 뭘 해야 되냐, 교회는. 교회는 젊은 세대를 위해서 믿음의 유산을 계속 전해줘야 되는 겁니다. 젊은 세대가 스스로 부패하지 않기 위해서 교회에 깨어서 그것을 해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그건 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이들 또 우리 젊은 세대가 또 교회에 찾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또 전도도 하고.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래서 어느 척박한 환경에 교회가 있다 할지라도 중요한 것은 뭐냐면 깨어있는 그루터기와 같은 사람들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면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한국교회 역사를 보면 우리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거기서 믿음을 지켰을 때 자리를 지키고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때 하나님이 어떠한 달동네에서도 복을 주셨거든요. 우리도 똑같은 환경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먼저 깨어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는 하나님 반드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몰려오고 새로운 사람들이 오고 교회가, 고한교회가 또 새롭게 변했네. 아이고, 뭔가 새로워졌다. 뭔가 하나님의 말씀이 더 뜨겁게 은혜가 넘친다. 그런 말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목요일 하루를 살아가실 때 주여, 제가 스스로 깨어서 부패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제가 그런 역할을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뜨겁게 동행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 노래하리라 선한 나를 돌아보신 구세주를 찬양해. 하늘 닿는 곳까지 내 손 들리라. 예수 나의 치료자, 예수 나의 치료자.